충북으로 떠나는 랜선 여행. 충북 최초로 건립된 음성 감곡성당과 갓 만든 맥주를 맛볼 수 있는 코리아 크래프트 브루어리가 있는 충북 음성. 밤하늘 쏟아지는 별을 만나는 좌구산 천문대와 흥미진진한 복합 레저시설 블랙스톤 벨포레가 있는 충북 증평. 한국화가 김기창이 머물던 운보의 집과 대통령 별장이었던 청남대가 있는 충북 청주. 속리산의 12굽이 꼬부랑길을 내려다보는 말티재 전망대와 유일한 5층 목탑을 품은 법주사가 있는 충북 보은. 경이로운 일출을 품은 천년고찰 용암사와 대청호와 부소담악이 있는 충북 옥천. 달이 머무는 월류봉과 와인의 가치와 품격을 즐기는 영동 와인터널이 있는 충북 영동. 남한강의 갈대 군락을 거니는 비내섬 비내길과 정크아트 최대 전시장 5대5 아트팩토리가 있는 충북 충주. 내륙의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청풍호반 케이블카와 아름다운 의림지가 있는 충북 제천. 남한강 절벽 위 만천하 스카이워크와 반짝이는 수양개 빛터널이 있는 충북 단양. 동양 최고의 돌다리인 농다리와 웅장한 3층 목탑을 품은 보탑사가 있는 충북 진천. 연하협 구름다리를 지나는 산막이 옛길과 노란 문광 은행나무길이 있는 충북 괴산. 그림으로 미리 본 충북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기 위해 충북 여행하러 지금 출발합니다.